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용캐스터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한국 프로야구 시범 경기가 열렸는데요. 그중 첫 번째 경기였던 지난 삼월 십이일 경기를 복귀해보면 어느 정도 래리 서튼 감독의 타선에 대한 의중을 읽어볼 수 있었습니다. 해당 라인업을 한번 열어보고 이야기 계속 해볼 텐데요. 역시나 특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지난 시즌 붙박이 일 번 타자로 기용이 됐던 딕슨 마차도 선수가 이탈하며 과연 누가 팀의 리드오프를 맡는 것인가 하는 부분이었는데, 이 부분이 큰 변화 없이 그대로 유격수 포지션에서 일 번 타자가 나왔다라고 하는 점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지난 시즌부터 거듭 말씀드리는 내용 중 하나가 타자들 면면을 살펴보면 이 번 타순의 안치홍부터 시작해서 이대호, 전준우, 피터스, 정훈, 한동희 등의 타자가 소위 밥상을 차리는 테이블 세터로서의 컬러보다는 그 밥상을 잘 먹어치울 수 있는 clutch hitter로서의 타입으로 타순을 최대한 리드오프 쪽보다는 상대적으로 중심 타선으로 내리는 경향을 보였었는데요. 이에 타격 에버레이지가 낮았던 딕슨 마차도 선수가 굳이 일 번 타순에 배치가 되었던 이유는 선구안이 괜찮으며 자신의 이 할 칠 푼 구 리의 타율보다 무려 팔 푼이나 높았던 삼 할 오 푼 구 리의 출루율을 가진 마차도가 타격감이 더 올라오면 출루율 역시 더 올라갈 것으로 기대했지만 어쨌든 이 전략은 절반 이상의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돌격대장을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반드시 찾아야 했는데요. 이 시험대로 처음 선을 보인 선수는 똑같은 유격수 포지션에서의 박승욱 선수를 내세웠습니다. 이 말은 이번 시즌 박승욱 선수가 됐든 이학주, 배성근이 됐든 언제든 팀의 리드오프로 나설 수 있다라고 하는 말로 해석이 되는데요. 사실 이번 경기에 구 번 타순으로 나선 우익수 고승민 선수와도 같이 이 유격수와 우익수 포지션에서 상대 선발이나 선수 컨디션에 맞춰 상황별 스위치 상태에서 일 번 타순의 그 이름을 자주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 그러려면 역시나 올 시즌 이 유격수와 우익수 포지션에서의 경합을 벌이고 있는 선수들은 단순 타격에 대한 에버레이지보다 밥상을 제대로 차릴 수 있는 출루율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할 텐데요. 만약 이 이 개 포지션에서의 성적이 시원찮을 경우 지난 시즌 득점권 타율 삼 위에 안치홍이라던가 이천이십 년도 시즌 득점권 타율 팔 위 정훈 선수를 다시 상위 타순으로 끌어올리는 플랜 B를 가동을 시킬 수는 있겠으나 이 선수들의 clutch hitter로서의 능력을 더욱 시너지 효과로 내기 위해서는 앞서 설명을 드린 플랜 A에서 누군가 깜짝 스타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. 여기에 첫 경기의 구상이 어느 정도 드러난 이번 타순의 안치홍부터 시작해서 클린업의 이대호, 전준우, 피터스, 아울러 육 번의 정훈과 칠 번의 한동희 등 타선을 이루는 선수들의 컨디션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금씩 변화는 생길 듯 하나 제 개인 생각으로는 이번 라인업을 이루는 선수들의 짜임새에 어느 정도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 정규 라인업에 대한 서튼 감독의 의중은 충분히 드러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. 이제는 이십 일 앞으로 다가온 페넌트레이스, 우리 GIANT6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올 시즌 자이언츠 정규 라인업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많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